여러분, 거울 속 내 모습이 너무 마음에 드는데 막상 사진 찍으면 이거 나 맞아? 하고 깜짝 놀란 적 있으신가요? 거울 앞에선 나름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사진만 보면 괜히 속상하고 자신감이 뚝 떨어졌던 그 순간들 다들 한 번쯤 겪어보셨죠? 근데 걱정 마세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왜 사진빨이 안 받는지 그 이유뿐만 아니라 사진에서도 거울 속 나처럼 멋지고 아름답게 나올 수 있는 꿀팁까지 듬뿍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있는 그대로의 아름다움 함께 찾아볼까요? 우리의 얼굴형은 모두 다르죠? 둥근형, 각진형, 땅콩형, 하트형 등등등. 얼굴형에 따라 보여지는 모습은 모두 다르지만 사진 속 모습은 실제 내 모습이 다른 이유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혹시 나의 얼굴형이 궁금하시다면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그렇다면 거울과 사진 속 내 얼굴이 다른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러분, 혹시 거울 속 내 모습이 세상에서 제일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자신감이 있었는데 사진 찍고 나서 이게 누구지? 하고 놀란 적 있으신가요? 사실 거울 속 내 얼굴은 뒤집힌 나라는 거 알고 계시죠? 거울은 우리 얼굴을 좌우 반전해서 보여줘요. 그래서 우리가 익숙하게 보는 내 얼굴과 남들이 보는 얼굴은 살짝 다릅니다. 그 차이가 은근히 크죠. 셀카도 마찬가지예요. 좌우가 뒤바뀌어 찍히니까 평소 익숙한 모습과 달라서 어? 분명 이게 나 맞나? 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 모두 완벽하게 대칭인 얼굴은 아니에요. 그래서 사진 속 내 모습이 어색하게 느껴지는 건 너무나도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가 느끼는 어색함, 사실 남들은 전혀 모르죠. 비대칭이 주는 사진빨의 차이는 왜 보일까요? 여러분, 사진 찍을 때마다 왜 이렇게 다르게 나왔지? 하고 고민한 적 있잖아요. 그 이유는 바로 비대칭 때문일 수 있어요. 얼굴의 비대칭이 심할수록 사진과 실물의 차이가 더 커지거든요. 근데 여기서 재미있는 사실은 세상에서 제일 예쁜 사람들도 비대칭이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개그우먼 장도연 씨도 왼쪽과 오른쪽을 각각 보면 비대칭이 보여요. 또 소녀시대 제시카 씨 역시 얼굴 비대칭이 있지만 그게 오히려 그녀의 포인트, 매력이죠. 비대칭은 실물로 보면 더 개성 넘치고 매력적으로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 여러분, 사진 속 모습에 너무 얽매이지 마세요. 단, 진짜 당신의 매력은 사진 한 장으로 다 담을 수 없다는 걸 잊지 마세요. 자, 사진에서 더 예쁘게 나오는 비법 궁금하시죠? 여러분의 인생샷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사진 예쁘게 찍는 방법 첫 번째, 정면과 측면을 비교하는 거예요. 정면 사진 한 장 찍고 측면 사진도 한번 찍어서 비교해보세요. 측면 사진은 얼굴의 입체감을 살려줘서 마치 여러분이 조각상처럼 나올 수도 있어요. 혹시 모르죠? 이런 측면 사진이 여러분의 인생샷이 될지도.
두 번째, 얼굴 각도 조절. 얼굴을 삼십오 도에서 사십오 도 정도 살짝 틀어주면 입체감이 확 살아나요. 이 각도 진짜 마법이죠. 얼굴 선이 훨씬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보이거든요. 사십오 도 각도 촬영의 효과는 입체감을 강조시켜요. 얼굴을 사십오 도 정도 비스듬히 기울이면 입체감이 더해져 사진이 훨씬 잘 나옵니다. 얼굴의 선이 더 뚜렷하게 드러나고 평면적인 느낌이 확 줄어들죠. 그리고 이 사십오 도 각도의 촬영은 눈 크기를 강조해줘요. 이 각도에서 촬영하면 눈이 더 커 보일 수 있다는 거죠. 카메라 렌즈와 가까운 쪽 눈이 더 크게 보이는 광각 효과 덕분에 자연스럽게 뚜렷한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이 각도 진짜 마법 각도예요. 얼굴이 훨씬 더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보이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정말 재미있는 이야기 하나. 종이 한 장으로 턱을 한번 가려보세요. 신기하게 어? 비대칭이었는데? 아니었나? 하고 헷갈릴 거예요. 그런데 종이를 딱 떼는 순간 다시 비대칭이 보입니다. 즉, 알고 보면 얼굴 전체가 비대칭인 줄 알았는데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턱 끝이 문제예요. 턱 끝이 왼쪽 혹은 오른쪽으로 돌아가서 비대칭인 분들은 턱만 살짝 가려줘도 그 비대칭의 모습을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고개 돌리는 습관이 생긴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얼굴 사진도 비대칭으로 나오거나 이상하게 나온다면 사실 턱 끝이 범인이었던 거죠. 그러니 세 번째 방법, 사진을 찍을 때 다양한 방법으로 턱을 살짝살짝 가려보세요. 이게 바로 진짜 꿀팁입니다. 필터 필요 없어요. 네 번째, 입꼬리 위치 확인. 입꼬리가 더 올라간 쪽을 메인으로 찍으면 사진이 훨씬 더 매력적으로 나와요. 얼굴의 입체감이 더 잘 드러나고 비대칭이 덜 부각돼 보입니다. 그러니 사진에서 더 균형 잡힌 인상을 줄 수 있죠. 또한 입꼬리가 올라간 쪽은 긍정적인 인상을 주고 사진에서 더 밝은 매력적으로 보여요. 이는 입꼬리가 올라가면 얼굴이 더 활짝 웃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이죠. 마지막으로 이제 진짜 꿀팁. 사진 찍을 때 가장 중요한 건 자세예요. 그냥 서서 찍는 것 같지만 이 자세 하나로 사진이 확 달라집니다. 먼저 허리 꼿꼿하게 세우고 마치 머리 위에 책 한 권 올려놓은 것이라고 상상해보세요. 등을 쭉 펴고 어깨를 살짝 뒤로 젖히면 벌써부터 자신감이 뿜뿜 느껴지죠. 이렇게 자세를 바로잡으면 얼굴도 자연스럽게 작아 보이고 전체적인 비율이 훨씬 좋아 보여요. 그리고 턱을 살짝 당기고 거북목 방지하면서 턱 라인이 더 날렵하게 보여요.
너무 많이 당기면 이중턱 경고 울리니 적당히 자연스럽게 당겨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눈빛은 자신감 있게 카메라 렌즈를 바라보며 살짝 미소 지어 보세요. 긴장하지 말고 여러분의 빛나는 매력을 세상에 보여주면 됩니다. 여러분, 사진은 단순히 외모를 담는 게 아니에요. 사진 속에는 여러분의 웃음, 자신감, 그리고 그 순간의 진짜 행복이 담겨 있어요. 비대칭이든 각도가 조금 어색하든 사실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여러분이 카메라 앞에서 얼마나 자연스럽게 웃고 있는가예요. 사진 한 장에 나의 모든 걸 담으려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진짜 매력은 사진 한 장에 다 담을 수 없을 만큼 크고 반짝반짝 빛나니까요. 있는 그대로의 모습 그 자체로 충분히 아름답습니다. 그러니 다음번에 사진 찍을 때는 걱정은 잠시 내려주고 여러분의 가장 멋진 순간을 정말 멋진 미소로 마음껏 즐겨보세요. 여러분은 이미 빛나고 있어요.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제 채널은 여러분들의 댓글로 만들어지니까요. 궁금한 점 댓글 남겨주세요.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내가 정의하는 나만의 뷰티를 표현해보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